안녕하세요. 영중한방 영어와 중국어를 한방의 써니쌤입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Are you Chinese? 你是不是中国人? Is와 or isn't. 是不是? General Manager, 总经理. America, 美国.日本, Japan. Are you Chinese? 你是不是中国人? 자, Are you Chinese에서 중국, 당신은 중국인이시죠? 딱 보고 중국인처럼 생겼어요. 아니면 중국어를 유창하게 잘해요. 그러면 확신에 차서 물어보겠죠. 당신 중국인이죠? 이렇게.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할 때는 당신 어느 나라서, 어느 나라 사람이죠? 이렇게 쓰셔도 되고, 어디서 오셨어요? 라고 어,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Are you Chinese? 할 때는 확신을 차서 물어볼 때 당신 중국 사람이죠? 이렇게 쓸 때 쓴답니다. I'm Chinese. I'm not Chinese. 상대방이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을 때 내가 중국인이라면 I'm Chinese 하게 되면 하게 되고요. 아, 내가 한국인이에요. I'm not Chinese. not을 붙이면 됩니다. not의 위치는 비동사 뒤인 거 아시죠? 그리고 어, I'm not 이렇게 줄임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자, 你是不是中国人? 자, 你是不是中国人?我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 자, 是不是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뭐, 뭐 이니 아니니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不는 이제 경성으로 처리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是不是 이렇게 하면 조금 어, 리듬상 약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是不是 이렇게 어, 경성으로 하셔도 어, 무방합니다. 원래 경성으로 또 많이 쓰여요. 어, 뭐뭐 이냐 아니냐, 너 맞지? 라는 뜻이고요. 不를 이제 말을 쓰지 않고, 자, 말을 써, 어, 써서 의문문을 만들지 않고 이렇게 不를 어, 어, 不를 중간에 넣고 동사를 이렇게 중첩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의문문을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不에, 不는 원래는 어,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不는 현재와 미래를 부정하는 부정부사입니다. 그리고 형용사 앞에 쓰이기도 하고 동사 앞에 쓰여서 부정을 하기도 합니다.
자, are you general manager? Are you general manager? 그렇죠? 你是不是总经理? 자, are you American? 你是不是美国人? Are you Japanese? 你是不是日本人? 자, 어, 아까 그 日本 이거 좀 발음이 좀 어렵죠? 日本 그렇죠? 이 경, 어, 경성, 어, 경성이란다. 음, 그 권설음 발음이 어렵습니다. 그래, 日本 발음 是不是 권설음 발음. 권설음 발음은 이렇게 숟가락 모양을 만들어서 혀를 숟가락 마영, 어, 모양으로 만들어서 혀 끝은 거의 그 입천장에 어, 그 달똥말똥, 달똥말똥 해서 만들어서 그, 어, 소리를 내면 거의, 음, 이제 권설음 발음이 된다고 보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再见，谢谢。